자, 먼저 x축, y축에다가 3, 마이너스 4를 표시를 해봅시다. 그러면 그 위치는 점 P의 위치는 여기가 되겠죠. 여기는 원점 O, 여기는 점 P. 그러면은 동경 OP는 이렇게 될 것이고, 세타는 정확하게 따지면 시초선부터 동경까지 요 각도가 되겠죠. 자, 근데 이 삼각함수의 값을 구할 때는 수선의 발을 어디로 내리라고 했냐면 X축의 방향으로 내리라고 했어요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직각, 그리고 이 삼각형은 어떤 거로 보면 된다고 했냐면 여기 있는 각도로 보면 된다고 했어요. 자, 조금 더 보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쌤이 어떻게 그림을 그릴 거냐면요. 자, 1, 2, 3 이렇게 밑변, 그 다음 높이는 1, 2, 3, 4 4칸이겠죠. 자, 그럼 여러분 자동으로 이 빗변의 길이는 좀 따라오셨으면 좋겠거든요. 이거 삼각비 유명한 거죠? 3대 4대 5 떠올려 주시면 좋겠어요. 3대 4대 5. 따라서 사인의 값은, 코사인의 값은, 탄젠트의 값은 계산하는 게 되게 쉬운데, 자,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. 이 동경 OP가 나타내는 각은 몇 사분면의 각이냐면, 그렇죠, 여기 제4사분면의 각이에요. 제4사분면의 각이기 때문에, 여기이기 때문에 잘 읽어주셔야 되는데요. 자, 천천히 해볼까요? 사인은 뭐였냐면요, R분의 Y였고요. 코사인은 R분의 X, 탄젠트는 X분의 Y였고요. 지금 잘 보시면 이 점 P의 좌표가요, 3, 마이너스 4란 말이에요. 그리고 R은 얼마인 상황? 5인 상황. 그러니까 X는 3, Y는 마이너스 4라는 상황인 거라는 거예요. 요거를 잘 봐주셔서 사인 세타 값 부호, 코사인 세타 값 부호, 탄젠트 세타 값 부호 정확하게 읽어주셔야 해요. 따라서 사인 세타는 얼마분의 5분의 마이너스 4가 될 거고, 코사인 세타는 5분의 3이 될 거고, 탄젠트 세타는 3분의 마이너스 4 요렇게 될 거예요. 그래서 4사분면에서는 사인 탄젠트가 음수, 코사인은 양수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.